베이비몬스터는 아현의 합류를 통해 그룹의 튼튼한 정체성을 한층 견고하게 다지고 더 높은 수준의 성장을 위한 준비를 마쳤다. 작년 11월에 데뷔한 베이비몬스터는 YG 엔터테인먼트에서 선보이는 걸그룹으로 블랙핑크 이후 7년 만에 등장하여 국내외에서 큰 주목을 받았다. 리얼리티 프로그램을 통해 공개된 7명의 연습생은 어린 나이임에도 불구하고 보컬, 랩, 퍼포먼스, 비주얼 등 다양한 면에서 뛰어난 실력을 자랑하며 관심을 끌었고 글로벌 팬들의 지지 속에서 데뷔를 앞두고 있었다. 그러나 멤버 아현이 건강 이유로 당분간 휴식에 전념하게 되어 6인 체제로 데뷔하게 되었다. 아현은 평가 당시 리틀 제니로 불리며 어린 나이에도 가창력과 랩 실력을 모두 갖춘 올라운더로 주목을 받았지만 건강 이유로 데뷔에 참여하지 못해 팬들의 아쉬움을 남겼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베이비몬스터는 데뷔 후 Batter Up을 발표하며 국내외 차트에서 호조를 보였고 뮤직비디오는 최단 기간 동안 최다 조회수를 기록하며 성공적인 데뷔를 이루었다. 2023년을 성공적으로 마무리한 베이비몬스터는 2024년에도 2월에 새 싱글을 발매하고 4월에는 첫 미니 앨범을 선보일 예정이다. 또한 멤버 아현의 복귀 소식이 전해져 활동에 참여할 예정이며 7인조로 완전체가 된 베이비몬스터는 YG의 강력한 지원을 받으며 글로벌 음악 시장을 공략할 것으로 예상된다. 양현석 총괄 프로듀서는 내부 프로듀서진을 대폭 강화하며 가을에 정규 앨범을 발표할 계획이라고 밝혔다. 이처럼 베이비몬스터는 2024년에도 열정적인 활동으로 가요계를 휩쓸 것으로 기대된다.